뭔가 달라지려고 하는 모양이다. 민생 현장을 나부터 파고들겠다. 그리고 반성한다고 하니 그 신호탄은 분명하다고 봅니다.
네. 음.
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대통령이 변하겠느냐는 그런 생각을 하지만 제가 관찰해 본 바에 의하면 급격한 변화를 끌어내올 수 있는 그런 에너지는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.
음. 네.
윤, 윤석열 대통령이.
어.
무엇보다도 정치권에 부채의식이 없다고. 이렇게 되면 운신의 폭은 더 넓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. 특히나 검찰총장에서 그만둔 지 팔 개월 만에 심지어는 입당한 지 구십팔 일 만에 대통령이 됐던 거예요.
음.
그다음 그 후로는 쭉 정치 승리를 다 가져갔단 말이에요.
예. 음.
지방선거 이겼지, 안철수, 나경원 의원과의 갈등을 무릅쓰고 여당 대표도 자기가 마음에 드는 듯한 그런 김기현 대표를 만들어냈지.
음.
쭉 이렇게 오다가 강서구청 선거에서 정신으로는 첫 패배를 당한 거니까 아마 속이 많이 쓰리고 자기를 많이 돌아볼 것 같아요.
예.
우선 국민과의 대화의 기회를 많이 갖는 게 중요해요. 기자를 통해서나 현장을 통해서는 대통령이 많은 이야기를 듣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먼저 하고, 그다음에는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그런 기회가 필요한 거죠.
예.
또 하나는 여당 내 비주류와의 전 대화도 필요하다고 봐요.
음.
안철수, 나경원 의원부터 시작해서 정치적으로 어떻게 보면 멀어진 사람까지도 가까이 하면서 쓴소리를 들려고 하는구나.
예.
이 메시지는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봐요. 또 하나는 정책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을 대통령이 입에서 직접 말하고 그것이 여러 경로를 통해서 좀 전달되는 그런 게 중요하다고 보고, 국민들은 지금 정말 변한지 두고 보자 이런 심사일터인데 시간이 걸릴 것을 각오하고 꾸준하게 국민들을 많이 만나서 듣는 방법밖에 없어요, 지금.
음. 아. 예.